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채유정입니다. 요즘 에이비엘바이오 보신 분들 제이피모건 이후로 좋은 얘기들이 계속 나오는데 주가는 생각보다 차분하고요. 이중항체 ADC 얘기도 나오고 BBB 셔틀은 이제 필수란 말까지 나오는데 이렇게 좋은 얘기들이 많은데 왜 주가는 조용하지? 이런 생각이 드는 게 아주 정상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요, 에이비엘바이오가 지금 어느 단계에 와 있는지, 그리고 주가 관점에서 어떻게 해석해야 하는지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핵심은요, 지금 에이비엘바이오는 재료가 사라진 구간이 아니라 재료의 성격이 바뀌고 있는 구간이란 점입니다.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채널 구독 아직 안 하신 분들은 구독 먼저 해주시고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에이비엘바이오 관련해서 많이 언급되는 내용 중 하나가요, 이중항체 ADC 파이프라인의 임상 진입입니다. 에이비엘 이공육이라는 후보물질인데요. 에이비엘바이오의 이중항체 기술에 에이디씨를 결합한 차세대 파이프라인입니다. 이건 기술적으로 보면 상당히 의미가 있는데요. 이중항체를 통해서 암세포를 더 정확하게 인식하고 약물을 더 효율적으로 전달하려는 구조고요. First in class라는 점에서도 포지션은 분명합니다. 다만 여기서 중요한 건 이 내용의 성격을 정확히 구분하는 건데요. 아직은 임상 일상 시작 단계고 데이터도 없고 기술 이전이나 현금 유입도 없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이 소식은 단기 주가를 바로 끌어올리는 재료라기보다는 에이비엘바이오의 파이프라인이 어디까지 확장되고 있는지 확인시켜주는 내용에 가까운데요. 쉽게 말하면 지금이 아니라 다음 단계를 위한 준비 과정으로 보시면 되는 거죠. 반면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이후 시장에서 계속 반복해서 나오는 메시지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이 BBB 셔틀은 이제 선택이 아니라 필수다라는 흐름인데요. BBB 셔틀은 약물이 뇌혈관 장벽을 통과하지 못하는 문제를 해결해주는 기술이죠. 약의 통행증을 달아주는 개념이라고 이해하시면 쉽습니다. 에이비엘바이오는 이미 이 BBB 셔틀 플랫폼으로 사노피와 지에스케이, 일라이릴리와 굵직한 계약을 성사시킨 이력이 있는데요. 그리고 최근 회사 쪽에서 강조하는 방향은 플랫폼 제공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임상 단계와 상업화 단계까지 이어지는 구조입니다. 특히 에이비엘 공공일 담도암 파이프라인은 미국에서 상업화 준비가 언급되면서 이천이십칠 년 이후 로열티 수령 가능성까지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이 지점이 중요한 이유는요, 시장이 에이비엘바이오를 바라보는 기준이 기술 회사에서요, 현금 흐름이 생길 수 있는 회사로 이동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이 흐름을 종합해서 보면 지금 에이비엘바이오 주가는 어떤 구간이라고 봐야 할까요? 지금은요, 이 재료가 사라진 구간도 아니고요, 기대가 완전히 꺾인 구간도 아닙니다. 오히려 시장의 기대가 지금이 아니라 다음 단계로 옮겨가 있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중항체 ADC 임상 진입은 중장기 파이프라인의 깊이를 만들어주고 있고, BBB 셔틀과 추가 빅파마 파트너십 가능성은 주가 하단을 지지해주는 논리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당장 움직이지 않는다고 해서 이 회사를 부정적으로만 볼 필요는 없고요. 지금은 기대가 없어서 못 가는 게 아니라 이미 반영된 기대를 다음 숫자로 확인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오늘 보신 이 흐름도 장 시작 전에요. 제가 이렇게 핵심만 정리해서 먼저 보내드렸었습니다. 이 외에도 주요 변동성이나 섹터 수급 이동 같은 이슈가 있을 때는 제가 항상 장 시작 전에 이렇게 시장 흐름의 기준부터 문자로 정리해드리고 있는데요. 이걸 왜 미리 아는 게 중요하냐면 그날 시장을 장중 움직임만 보고 판단하게 되면 해석이 계속 뒤로 밀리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오전 여덟 시 삼십구 분 이렇게 장 시작 전에 오늘 시장은 이런 흐름으로 볼 수 있다라는 이런 기준을 먼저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영상으로 확인하는 것보다 빠르고 그날그날 이슈를 일일이 찾아보지 않으셔도 돼요. 이걸 알고 들어가면 같은 상승을 봐도 추격이 줄고요. 같은 조정을 봐도 해석이 훨씬 차분해집니다. 특히 바이오처럼 이렇게 수급에 따라서 하루 분위기가 빠르게 바뀌는 종목들을 보시는 분들은 이런 장전 정리 하나만 있어도 하루 체감 난이도가 확실히 달라지실 건데요. 어떻게 대응하는 게 좋을지도 제가 같이 말씀드리니까요. 혼자 기준 잡기 어려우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무료 문자 알림 서비스도 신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건 구독자분들께는 무료로 제공하고 있는 거니까요. 구독 먼저 해주시고요. 네이버 폼이나 문자 신청 둘 중에 편한 방식으로 하나만 선택하시면 됩니다. 네, 정리해보겠습니다. 에이비엘바이오는 지금 이야기만 남은 회사가 아니라 이야기를 실제 숫자로 바꿔가는 중간 단계에 와 있습니다. 플랫폼은 이미 검증을 받았고 임상자산은 하나둘씩 전면으로 나오고 있고 이제 시장은 그래서 언제부터 숫자가 나오느냐를 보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이 종목은 하루 이틀의 주가보다요. 어느 단계까지 와 있는지를 계속 확인해야 하는 종목인데요. 앞으로 임상 데이터, 추가 파트너십, 상업화 진척 속도에 따라서 시장의 평가 기준은 또 한 번 바뀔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흐름을 어떻게 이어갈지, 다음 변곡점에서는 시장이 어떤 반응을 보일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제가 계속 같이 체크해 드릴 테니까요. 저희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 꼭 해두시고요. 오늘 내용이 여러분들의 투자 판단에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여러분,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